전쟁을 이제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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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단계에서 이제 그냥 무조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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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단계로 넘어간 것 같아 이제. 인력 8,000, 17,000, 6,000. 맞지? 빚 갚고 석구지 땅에 건물 도배하시고. 알겠습니다. 이거 너무 힘든데? 이제부터 빚 갚겠습니다. 필요 없는 거 빼자. 요거는 필요한 거니까 놔두고. 돈부터 바짝 갚아나가자 우리. 어차피 지금 소국들 비파트일 거임. 없는데? 와우! 얘는 없어. 오스트리아 지식공유. 빚 갚겠습니다. 뭐지? 뚜뚜둔 뚜뚜둔 뚠 뚠.
덴마크는 쳐도 속국들이 갈 수가 없을 듯. 자, 여기에 있었냐? 내 병력이? 수도원 해산해주고 갚고 끝났네요 여기는. 미신 증가 11. 오우 씨. 슬슬 배가 이상하게 배가 슬슬 고프기 시작한 거야. 그래갖고 아, 몇 시지 하고 시간을 봤더니 지금 5시 38분이어서 슬슬 배고픈 이유가 있었어. 아, 성공회로 잘 바뀌고 있어요. 좋아요. 티니스 카스티아 출신을 본토랑 멀어서 관리 안 될 텐데. 여긴 먹고 싶거든. 여기는? 개인적으로 여긴 튀니지 땅은 먹고 싶은데 여기는 딱. 그래야지 판도가 이쁠 것 같거든.
한번 볼게요. 여긴 내가 먹고, 요런 식으로는 내가 먹기 시작하고 싶어. 리비아 쪽은 이렇게는. 그래야지 이제 좋을 것 같아. 일단 여기는 내가 먹을 필요는 없거든? 아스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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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티아. 아, 됐다. 둘, 잠시만요. 셋, 넷, 됐어. 러시아 왜? 왜? 이거 뭐야? 튜튼 기사단과 동맹 중. 없어졌고. 아, 행포, 맞다. 행포가 있지, 이게. 아, 행포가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겁나 멀리까지 왔는데, 얘들아, 나? 맘루크까지 왔어! 와! 이야. 이렇게 합시다, 일단. 일단 이렇게 하고.
분명 돈이 썩어났었는데 돈이 막 썩어나진 않네. 내가 돈이 많아야 돼. 내가 돈이 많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돈이 많아야지 내 친구들이 우리 프랑스, 카스티야, 오스트리아가 잘 살 수가 있단 말이야. 돈을 좀 주게 조세를 좀 지어주자. 결국 우리 턱주가리 연합들이 잘할 수 있어. 턱주가리 연합들이. 와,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나 이렇게 지금 이 시간에 큰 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대뽀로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지금 1500년대, 분명 나는 1700년대 중반 정도 되면 패고 다녔는데 지금 1500년대밖에 안 됐어. 제국주의 있고 막 그래야 되는데, 로드들을 다 영국으로 땡기면 돼. 아, 그래요? 야야야, 이런. 이거 좀 위험한데? 병력 죽으면은 나 만만하게 보잖아, 얘네가. 이게 속국들한테 있지 말고 나한테 있어야겠다. 이거 모르니까 이거 당해버렸다, 씨. 무역 2년 찍으시면 돼. 무역이요? 왜 이렇게 바쁘지, 점점? 그니까 느낀 게 뭐냐면은 나라가 커지니까 정신이 없어져요. 여기 털고 있네요, 얘네. 오, 오스만 낀다. 야, 잠깐만. 야, 이제 오스만 떠요. 오스만. 오스만 떠요. 오스만. 잠깐만요. 지들 거 뺐으니까 막 화내네요. 아직 최종 보스 오스만까지는 아니야.
아, 예루살렘은 먹고 싶은데. 아, 돈만 뜯어요? 아, 알겠습니다. 돈 뜯었어요. 예. 말 듣겠습니다. 예. 예, 인력 없어서 인력 좀 지어줄게요. 인력이 없어요, 애들이. 아. 시청자분의 말씀은 듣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왜냐면은 시청자 말 안 듣고 망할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laughs> 자랑은 아닌데 시청자 말 안 듣다가 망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자, 좋아요. 아, 내가 저기를 먹으려고 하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 저기를 먹으면 나중에 미래에 수에즈 운하가 개발이 잘 되잖아요. 그래서 아, 미리 먹어둬야지 생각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선교사. 선교사가 필요해 진짜. 뇌물. 능력주의, 의회 편들기, 허가, 허가, 횡포. 무역지 3단계로 만드는 게 뭔지 모르는데요?
야, 뭐야 이거. 와, 뭐 이거 뭐 이렇게 많아요 여기? 다르마로 중심지 올릴 수 있음. 다르마요. 어디 여기 이런데요. 1000이 필요하대. 1000, 1000, 1000. 저 110만 가지고 있고. 저도 개발을 해야 되나봐요. 이거 얘 콜 들어갈 것 같거든요. 이거 빠르게 칠게요. 콜 들어올 것 같아서, 이거 콜 들어오면 개망할 것 같아서 일단 칠게요. 일단 치는데, 아, 이거 나 지금 미치겠어. 왜 미치겠냐면은 이게 콜 들어올까봐 전쟁을 하는 거야. 그럼 전쟁을 하면은 개발을 못해. 계속 발전을 못해. 아, 발전을 하나? 아, 힘은 세지는데 나라가 없어지니까, 주위에 나라가 없어지니까 편하긴 한데, 그러니까 뭔가 약간 마음 편한 게 없어. 마음 편한 게. 일단 무조건 전쟁을 해야 돼 그냥 이제. 그러니까 일단 전쟁밖에 안 돼 이제. 왜냐면 코어를 피해야 되거든. 싫어도 하는 거야. 싫어도. 이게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게 다. 그러니까 나는 완전 후반 가야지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심정이 뭐냐면은 이제 우리는 막 정치질을 해갖고 관계를 좀 회복해서 천천히 해보겠다, 그게 아니야. 왜냐면은 어차피 터졌거든 지금. 이거 100을 언제 줄여 이거 100을. 이걸 이거 못 줄여. 이건 그냥 해야 돼 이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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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전 끝나면, 휴전 끝날 때까지 못 들어오니까 그 다른 놈 또 치고, 그 휴전 또 다른 놈 치고, 또 다른 놈 치고, 다른 놈 치고, 다른 놈 치고, 이거야. 이순이야. 그냥 답이 없어 그냥. 이제는 코를 전쟁으로 막는 거야 이제. 막 관계 회복 회복 이게 아니라 그냥 끝이야 이제 우린.
그러니까 대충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 예방전쟁. 예방전쟁밖에 답이 없어. 우린 예방하기 위해 전쟁하는 거야. 그냥 말 그대로 이제. 끝났다 너. 프랑스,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laughs> 오스만만 안 뜨면 돼. 오스만만. 어차피 다른 놈들은 어차피 이제 끝났고. 가. 오스만이 뜰 것 같으면 좀 쉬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쉬어야 되는 게 오스만 때문에 쉬는 거지. 쉰다면은 유럽 국가들 때문에 쉬는 건 이제 아니야. 이제는. <laughs> 진짜 많이 발전하긴 했어요. 아, 여긴 내가 걸려있네 아예. 먹으러 가자 그럼. 아, 일단 그거 치고. 그래. 진짜 많이 발전하긴 했어요. A 확인해보세요. 코리아? 와우. 30이에요 오스만은. 여긴 난리 났고 터졌고. 쉴 때 되는데, 그러니까 오스만 때문에 쉬어야 돼. 오스만 때문에. 다른 이유가 아니야. 이거 져요? 아, 이걸 졌어요? 어허, 이런. 자, 터졌어요.
터질 게 터졌습니다. 해보죠, 어디. 빡세겠는데, 이건 좀? 속도 좀 느리게 낮출게요, 이제는. 사실상 종교전쟁. 자, 1차 종교전쟁, 사실상 종교전쟁, 1차 종교전쟁 터졌습니다. 근데 병력이 다 섬에 있어갖고, 근데. 일단 러시아가 꼈거든요? 많은 듯 안 많아, 많은 듯 안 많아, 많은 듯 한데, 그렇게 많은 것 같지가 않아. 좀 많은데 많은 듯 안 해. 지금 6시지, 이제. 아, 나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아, 딱 여기서 끊어야겠다. 밥 먹어야 돼서 이제, 아, 딱 이제 재밌게요. 여기서 끊겠습니다. 자, 이 콜 전쟁, 콜 전쟁, 콜 전쟁 여기서 일단, 이따가 또, 해봐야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자, 그래도 나 이제 꽤 잘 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이제 꽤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암튼 일단은 콜 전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봅시다. 수고링.